가래나무는 가래나무과에 속하는 낙엽활엽교목으로 산기슭의 양지바른 곳에 자라며 열매는 추자라고 합니다. 추자는 열매의 속살을 먹는데 맛은 호두보다 더 고소하고 향긋하면서 덜 기름진 편이고 약성이 좋습니다. 다람쥐나 산짐승들은 호두보다 추자를 더 좋아해서 열매가 떨어지기가 무섭게 다 먹어버릴 정도로 좋아합니다. 가래나무의 덜 익은 가래 열매 껍질에는 독성이 있어 이것을 짓지어서 계곡이나 웅덩이에 넣으면 얼마 후 물고기들이 기절해 물고기를 잡는 데 사용합니다. 가래나무는 성질이 약간 차가운 편이고 맛은 쓰며 지방유, 당, 단백질, 탄닌, 비타민씨 등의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방에서 주로 폐와 기관지염의 약재로 활용합니다. 민간에서는 고기를 먹고 체했을 때, 무좀이 생겼을 때 사용하는 약재입니다. 동의보감의 가래나무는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피부의 고름을 없애고 새살을 돋게 하며 피부충을 죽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래나무 껍질은 대표적인 항암 치료제로 사용하는 약재입니다. 가래나무 껍질은 항암작용이 뛰어나 중국이나 북한에서는 대장암, 폐암, 피부암, 위암 등의 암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래나무 껍질에서 클로로포름 추출물을 이용해 백혈병이나 폐암 세포에 대하여 항암 효과가 매우 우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가래나무는 폐 기능을 강화시켜 주어 폐에 좋은 효능을 보여주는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래나무는 멈추지 않는 기침을 멈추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가래나무 수액은 폐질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데 폐암이나 폐결핵, 폐가 건조하여 마른 기침을 하는데 천식, 가래를 식히는데 도움을 줍니다. 가래나무는 간 기능에 좋은 효능을 보이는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간염이나 간경화 등의 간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약재입니다. 가래나무 껍질은 장 속에 있는 바이러스균이나 염증 등을 유발하는 균들을 모두 소멸시키고 각종 원인이 되는 세균들을 억제하고 치료하는 뛰어난 효능을 보여주는 약재로 자연이 주는 약재나무 중 우수한 나무 중 하나입니다. 또한 가래나무에는 주글론 성분과 탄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들이 세균의 증식을 억제해주고 균을 사멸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가래나무는 기력을 좋게 하고 머리를 맑게 해주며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고 위염이나 십이지장 궤양과 경련성 복통, 구충, 설사, 이질, 장염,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래나무는 성질이 약간 차가운 편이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보다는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그리고 가래나무는 약간의 독성이 있어 한꺼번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두통, 구토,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날 경우 이, 삼 일 정도 쉬었다가 다시 적정량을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산부나 어린이들은 절대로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가래나무 껍질을 채취한 후 햇볕에 잘 말린 다음 말린 약재 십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넣고 물이 끓으면 약불로 반 정도 되게 달여서 하루 두 컵씩 식후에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아무리 좋은 약재도 먹는 방법을 알고 드셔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암 치료제로 활용되는 약재인 가래나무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